탈북민협회가 주관한 북한 참상 증언사진전이 지난 이십이일 도산홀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협회 관계자 및 단체 대표를 포함한 일반 한인뿐 아니라 비한인들도 상당수 참석해 북한 사회의 실상에 대한 많은 관심을 표했습니다.
카나다 법을 모르고 문화를 모르고 그래서 이게 의식적인 노력이 없으면 카나다에 정착하기 대단히 어렵겠다. 우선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린 탈북자들입니다. 자기 정체성을 정확히 가지고 북한 체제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할 일이고.
한인단체 대표들은 탈북자들이 앞으로 한인들과 융화하기를 기대하며 캐나다 사회가 이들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고 대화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교회를 통한 북의 인권 개선 활동 및 북한 실상사진 주류사회 공개 등에 관한 필요성도 제기했습니다. 북한 실상과 지하 교회 활동 모습을 담은 비디오 상영에 이어 협회 김미연 사무국장은 아리랑을 배경음악으로 북한 전통 무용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굶주림과 인권 유린의 실상을 담은 팔십여 점의 북한 참상 사진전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